이 오십일 층 커뮤니티 시설이 이렇게 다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좀 있어 보인다.
네. 네, 그죠? 그렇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저렇게 view 보면서 운동할 수 있다는 거.
네.
저게 진짜 최강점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실거주하기 너무 좋은 방이죠. 사실 내 이 집을 손님들한테 조금 막 넘긴다? 숙소로서 사용하기는 조금 아깝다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온 곳은?
여기 드메르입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 초대를 받았는데요. 강남콩이랑 함께 여러분들께 드메르 커뮤니티 시설을 제가 좀 같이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제 여기 커뮤니티 층이 몇 층이죠?
오십일 층입니다.
어, 뭐 뭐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수영장, 사우나, 골프장, 카페, 그 다음에 클럽 라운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네.
오, 그러면 하나씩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수영장 먼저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공간을 디피를 해놨는데 지금 벌써부터 이제 lifeguard가 여기 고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수영장 이 풀이 세 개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수심이 얼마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되게 낮아 보이는데
네, 제일 깊은 수심이 저기 중간에 있는 홀인데 저 홀이 일 점 이 미터라고 합니다.
일 점 이 미터 돼요?
네네, 일 점 이 미터라고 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와서 물어봤었거든요.
아,
키 제한할 때 보면 일 미터 이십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네.
수영장처럼 이제 레인 있는 수영장보다는 여기 딱 호텔 느낌의 어린이들하고 잠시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딱 해뒀네요.
네. 음. 맞아요. 생숙이랑 오피스텔이랑 같이 운영이 되고, 그리고 생숙으로 만들어졌지만 지금 오피스텔 변환을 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동의서를 받고 있다고 하거든요.
생숙에서 오피로 변경되면 더 좋은 건가요?
어, 그거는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 여기를 그냥 원래 생숙 용도의 목적에 맞게 생숙을 돌리고자 하는 분들은 하나 마티에라는 브랜드에서 운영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하나 그룹에서 이제 관여를 하는 거고, 그리고 생숙 지금 수익 배분율도 굉장히 조금 합리적으로 지금 계산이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투명하게끔 운영이 된다고 하니까 생숙을 운영하실 분들한테도 지금 커뮤니티 컨텐츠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수영장, 그 다음에 골프장, 그 다음에 카페도 아까 전에 가봤잖아요, 저희가. 어, 카페, 그 다음에 뭐 골프 연습장 이런 등등의 시설들이 생숙을 운영하기에도 좋고 여기 거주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드메르 들어온다고 했을 때 이 초청 행사 갈까 말까, 아, 재밌는 거 있겠나, 뭐 별거 있겠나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진짜 별거 있다.
네.
근데 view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네, view 너무 좋죠. 네.
어느 호텔에 가더라도 사실 이 정도 급의 view는 나오기 어렵지 않나요?
맞아요. 네, 정말 사실 지금은 이 해외에 가면 이 부두를 중심으로 부두 가까운 곳에 카지노도 있고 리조트도 있고 이 부두에서 가까운 곳에 모든 위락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에 비하면 부산은 이제 시작인 느낌이 많이 듭니다. 관광객들의 동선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북항은 부산의 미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드메르가 협성과 함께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데 잘 좀 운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북항 이렇게 일 단계 사업이 개발이 거의 완료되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진짜 앞으로도 더 기대되는 라인이긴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샤워하고 몸도 그럼 못 씻고 바로 이제 집으로 가야 되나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수영복을 입은 채로 혹은 그 다음에 가벼운 뭐 타월 같은 거나 아니면 뭐 가운 같은 거를 이제 들고 여기서 이제 동선이 아까 전에 저희가 저쪽 끝이 입구였거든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와주시면, 네, 여기 보시면 바로 이제 샤워실.
아, 뭐가 또 있구나.
지금은 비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여기서 씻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샤워실이 시설이 근데 많지는 않다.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간단하게 씻고 숙소로 또 올라가는 거잖아요. 어차피 투숙객 혹은 여기 입주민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게 탈의 또 간단하게 하고, 락커도 있고, 네, 반대쪽 입구가 있고, 저희를 바로 나가볼게요.
아, 라커룸이 이렇게 또 되어 있구나.
네, 저는 여기에 뭐 조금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 수영장이랑 사우나 이 동선이 괜찮게 느껴지거든요. 대신 여기는 이제 오픈형이죠. 사우나가 여기 보시면 다 벗고 사우나 하는 게 아니고 수영복을 입은 채로, 네, 그렇게 여기 들어와서, 네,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아, 땀을 흘리고 샤워하고.
아, 건식 사우나까지. 수영장, 샤워실, 사우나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
네네네. 네, 수영장이 한 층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오십일 층 커뮤니티 시설이 이렇게 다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좀 있어 보인다.
네. 네, 그죠? 여기 하나 사세요.
돈이 없어요.
<laughs> 이제 골프 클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골프 클럽. 잠깐만요. 여기가 이제 여러분 골프 클럽인데요. 좀 시원한 느낌 들지 않습니까?
쾌적하다.
쾌적하고 지금 약간 소리도 새소리도 나고, 그리고 쾌적함을 주는 이유가 층고도 굉장히 넓고, 운동 연습을 하러 왔는데 기분이 나쁘지 않죠.
맞네.
벌써 기분도 그렇고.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락커 시설도 되게 큰 게 좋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게임을, 이제 여기서는 연습 홀을 할 수 있는 타석이 세 개네. 네 타석으로 보이지만 세 타석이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가시면 스크린 룸도 있네요.
요새는 친구들 불러서 이 스크린 룸에서 치면 진짜 좀 부럽긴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스크린룸에서 여기 이제 소파가 아직 안 들어와 있는 것 같고, 공들이랑 기본 채들도 연습할 수 있는 채들도 좀 갖다 놓겠죠. 아, 아, 여기는 피트니스 클럽인데 아직까지 기구가 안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여긴 어딘가요?
사전 관계자들 뭐 설명회라거나 그 다음에 뭐 일부 회의를 위해서 지금 공간을 비워놨고, 지금 눈에 보이는 장소가 이제 피트니스 장소로 이용될 장소입니다.
보니까 굉장히 넓거든요, 공간 자체가.
네네네.
그리고 운동하면서 층고도 일단 높고 여기도 아까 골프장처럼 시원하고 가장 좋은 거는 저렇게 view 보면서 운동할 수 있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네.
저게 진짜 최강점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쪽 view가 진짜 대박이거든요. 여기 쭉 보시면 저쪽에 해운대 쪽 view가 다 보이시나요? 눈에?
와, 저기 우암동, 우암동 지금 저기 다 아파트 들어서는 거다.
W도 보이고.
사람들이 사실 더블유나 마린시티에서만 보는 view가 예쁘다고 하는데 북항에서 보는 view도 저는 사실 굉장히 예쁘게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부산을 놀러 오시는 분들이 숙소로 사용하시기에 저는 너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용도로 입주민들도 물론 좋지만 생숙으로 고려하시는 분들이 투자하시면서 숙박으로 운영하시기에도 저는 여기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부산역과도 바로 인접해 있고 굉장히 여러 인프라들이 만족스럽습니다. 커피 한잔 하실래요? 커피?
커피?
네.
커뮤니티 카페 그런 거 있어요?
네네네.
입주민 카페.
네네.
오.
입주민 카페인데 야외로 하는 게 아니라 보십시오.
저게 뭐예요?
까사 부산어 아시죠?
아, 저 모르는데요.
요즘 부산에서 제일 핫한 카페.
아, 진짜.
네, 들어가 보시죠.
오, 아, 진짜 카페가 들어와 있네.
그렇죠. 내일부터 이제 입주민들도 대상으로 행사를 한다고 하는데 내일 입주민들 오시면 이렇게 빵을 또 준다고 합니다. 이 빵.
아, 내일부터 사전 점검이죠?
네네네. 그래서 이 빵을 너무 먹어보고 싶은데 네.
안 된대요. 저 벌써 물어봤어요.
<laughs> 여기는 계속 운영된다고 합니다. 네.
아, 앞으로도 계속.
네네네.
사실 사전에 입주민들 걱정이 좀 굉장히 많았는데 막상 와서 이 시설을 보면 너무 좋아할 것 같긴 하다.
네. 네, 맞아요. 일단은 입주민 행사 기간 동안은 지금 무료일 것 같고요. 이 기간이 끝나면 입주민들 오십 퍼센트로 이 공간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view 한번 보고 가면 좋겠다.
네. 야, 여기서 저기 지금 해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지금? 드메르 까사 부산호점에 보시면 이 파노라마 view를 한눈에 앉아서 그냥 쭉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단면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전면으로 거의 다 view가 나오고 있어서 보시면 굉장히 만족도는 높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저 봐라. 배 들어오는 거 봐라. 와, 나는 이렇게 저런 배들 보면 막 가슴이 설렙니다, 진짜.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 북항이 너무 잘 가꿔줬으면 좋겠고, 서부산, 그 다음에 동부산 쪽이 조금 너무 양극화의 양상을 많이 띠고 있지만, 그래도 부산에서 중부산, 서부산까지 다 같이 이렇게 발달이 다 잘 되어야지만이 부산을 방문하시는 외국인 관광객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부산을 방문했을 때 이질감을 느끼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다 같이 부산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부산이 상급지만 움직인 것 같지만 사실 그럴 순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중급지부터 옆에 급지들까지 퍼지는데, 온기가 퍼지는데 아, 시간이 한 그래도 이, 삼 년간은 분위기가 좀 좋지 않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알게 모르게 거의 저희도 손님들 만날 때도 용기도 드리고 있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번호표가 있다고 표현을 해드리면서 조금 안심을 시켜드리고 있는데, 저희도 정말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힘내셔서 우리 같이 부산시장을 지키는 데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소장님, 본인 집이에요?
네, 어서 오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 집은 리엘이잖아.
<laughs>
여기 제일 인기 좋은 타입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또 왔습니다.
세대도 볼 수 있네요.
네네, 드메르 구십 에이 타입입니다. 구십 에이 타입.
제일 좋은 거예요?
어, 제일 전면에 배치되어 있고, 보시면 아마 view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바로 한번 거실로 가볼까요, 먼저?
괜찮으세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저기 가보시죠. 네.
자신 있으신가 보다.
네. 자, 이렇게 해가 아직 조금 애매하게 뉘엿뉘엿 지고 있어서 그렇지, 이제 곧 있으면 저 앞에 또 다리에 불이 또 들어오거든요.
와,
그래서 엄청난 야경과 아름다운 북항에 대한 view를 감상할 수 있으실 겁니다.
와, 저 다리에 이제 view가 들어오나요?
네.
그러면 광대view 느낌 나나요?
네, 못지 않습니다. 이 방은 실거주하기 너무 좋은 방이죠. 사실 내 이 집을 손님들한테 조금 막 넘긴다? 숙소로서 사용하기엔 조금 아깝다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래도 뭐 숙소로 돌려도 수익도 잘 나올 방이고, 뭐 두루두루 인기 좋을 방이 이 구십 에이 타입 아닌가 싶습니다.
어, 구십 에이 타입이 지금 방이 몇 개죠?
아, 제가 체크하기로는 방이 세 개입니다.
그럼 화장실 두 개겠네요.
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작은 방에, 그러니까 공간이 조금 조금 작아요. 붙박이장도 작은 방이 없거든요. 작은 방부터 이제 한번 보실까요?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첫 번째 방이거든요. 첫 번째 방 보시면 이렇게 방이 조금 작죠. 실거주를 위한 어떤 옵션 세팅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여기 이제 뭔가를 조금씩 놓고 해야 되는데, 생숙을 만약에 운영을 한다고 하면 뭐 그렇게 비중이 있게 가구를 세팅해야 될 건 없지만, 실거주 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지금 장이나 이런 구성들이 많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는 있다. 옆방도 보셔도 역시 사이즈는 동일하거든요.
붙박이 없고 그래도 위에 에어컨은 방마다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게스트, 네, 공용 욕실이 있는데 구성품으로 봤을 때는 그냥 보급형 정도의 수준입니다.
공용 욕실.
그렇게 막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고요. 그리고 이 자재들이나 이런 것들은 평수가 크든 작든 특별히 다른 구성은 없습니다. 똑같은 거의 기성품으로 거의 사용한 느낌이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아, 이 안방이 잘 돼 있네.
네,
붙박이장이 다 세팅이 되어 있네요.
네, 세팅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네, 보시면 네네네.
부부 욕실. 요거는 일반 사이즈 정도 되긴 되겠다.
네네. 근데 이제 욕실도 그렇게 공간이 넓진 않아서 그 다음에 이 드레스룸.
아, 작네.
네.
근데 붙박이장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은 좀 작다.
안방은 그래도 실용적입니다. 이제 작은 방은 그냥 이제 게스트룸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도 안방에서도 view를 볼 수 있다는 장점.
아, 배가 이제 저렇게 또 하는데, 야, 멋지네요. 그리고 여기에 피난식 다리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 불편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게. 이건 이제 근데 여기는 지금 안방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이 공간을 좀 편하게 사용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단점이 좀 있죠.
주방은 어떤 것 같으세요?
주방 아주 이 정도면 준수하죠. 어, 더 이상 큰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마린시티랑 아이파크 그다음에 용호동 W가 다 보이거든요.
아, 맞네.
네네네. 네, 이렇게 전부 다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view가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다용도실, 저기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거죠.
네네. 네네, 다용도실 놓고 어, 지금 거실 공간이 여기가 지금 네, 거실 공간에 이렇게 실외기실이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고, 아까 전에 안방에 있던 공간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기에 그래도 어, 조금 수납이나 아니면 필요한 것들을 좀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아, 베란다네, 이것도?
그래서
바닥이 또 다 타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거실 공간은 거실, 안방, 주방까지의 공간은 나무랄 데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에 대한 단점은 눈에 보이는 거고요. 그런데 어, 층고도 굉장히 나쁘지 않고 전망도, 전망도 나쁘지 않고 두루두루 평점이 저는 구십 에이 타입은 좋다 생각이 듭니다.
층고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그럼 소장님 오늘 그래도 제일 가성비적으로 괜찮았던 매물이 요 구십 타입이네요.
네. 어, 지금 여기가 펜트 말고는 가장 넓은 타입이라서 가성비가 좋다고 말하기에는 조금 저도 섣불리 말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평수입니다. 근데 이것 말고도 작은 평형대가 워낙 많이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 말고도 칠십일 타입의 어, 평형대가 있어요. 칠십일 타입 한번 보러 갈래요?
보러 갈까요?
네.
그건 좀 약간 진짜 오구 사이즈 느낌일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구십 타입에서 이제 넘어와서 칠십일 타입이거든요.
네. 예, 예.
그럼 이제 우리 일반 아파트 오구 타입 정도 우리가 생각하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좀 일반 아파트하고 다른 점 조금 있을까요?
역시나 어, 이 공간에 대한 그 거실과 안방 위주의 약간 설계, 그리고 이제 작은 방에 대한 건 거의 게스트나 거의 숙박용으로 운영하려고 만든 타입이다 보니까 이제 실용성인 부분에서 작은 방들에 대한 아쉬움이 계속 있습니다. 여기가 네, 여기서 지금 칠십일 타입이거든요.
잠만 자는 방.
십일 호 라인에 B동의 십일 호 라인입니다. 칠십일 타입인데 들어오시면 역시 보이는 공간이 전부 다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뭔가를 만일에 침대를 하나 놔도 침대 하나 놓는 걸로 끝나겠죠. 여기 협탁 같은 거 하나 넣고 작은 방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고, 그리고 이런 공조 공간들이 이렇게 방 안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으니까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리고 안에 어, 여기 욕조도 굉장히 미니하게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맞네. 좀 작은 느낌이다.
네, 예, 작습니다. 작아. 그리고 안방을 보시면
아, 아까는 붙박이가 있었는데 여기는
붙박이가 없죠. 네, 여기 이제 드레스룸 하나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하나 있고 붙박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안방 욕실이 있는데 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네, 그냥 실용적으로 이렇게 씻고 세수하고 나갈 수 있는 공간이다.
그래도 안에 샤워 부스가 있네.
네, 근데 화장실이 굉장히 좀 공간이 작아요. 문을 이렇게 하면 여기 딱 거의 걸릴 듯 말 듯 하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협소하다라는 느낌이 있고, 나머지도 기존적으로 사용하는 어떤 구성이나 이 세팅 값 자체가 큰 평형이든 작은 평형이든 자재에서는 큰 차이, 차이가 없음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아까 구십 타입이랑 구조가 거의 그래도 비슷해요. 맞죠?
네, 방이 하나 더 있고 없고, 그리고 욕실 사이즈가 좀 다르고 거실 사이즈가 좀 다르다, 이 정도의 차이입니다.
여기는 이런 확장이 따로 없었나 보네요. 그리고 들어올 때 이거 좀 확장되어 있었으면 그래도 좀 실용성이 더 넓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도 이렇게 전면 view가 아까 똑같이 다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쪽 view는 안 보이지만 이쪽 마린시티랑 해운대 view가 보일 수 있으니까 그래도 이쪽 앞쪽도 부두가 더 개발이 될 거기 때문에 어, 앞으로 갈수록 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소장님, 그러면 드메르가 금액이 얼마 정도 형성되어 있죠?
분양 당시에 팔억 정도 했습니다. 구십 타입 기준으로.
구십 타입 기준으로 팔억.
네, 예, 근데 괜찮았죠. 그리고 피가 이게 지금 이억 넘게까지 올랐다가 지금 피가 한 육천 수준까지 떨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마피도 있던데.
어, 그거는 일부 좀 작은 세대들 중에서 나온 것 같고, 그래도 구십 기준으로는, 구십 기준 아까 보셨잖아요. 구십이 워낙 앞에 전면으로 트여 있고 하니까 아직 구십 타입은 마피까지는 안 가는 것 같습니다.
오, 그래도 풀피로 이제 거래가 되네요.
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소장님, 그러면 소장님이 봤을 때는 생숙으로 운영됐을 때는 괜찮을 것 같다.
네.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심하시고, 그리고 뭐 또 앞, 앞일은 잘 모르나 그래도 여러 가지 기존의 생숙에서 운영하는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이 있었으니까 그런 것들 많이 보완해서 이번에 하나랑 손을 잡고 운영 측에서 신경을 좀 쓰고 있다고 말- 오늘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상담 잘 받아보시면서 또 궁금하신 사항이나 어, 물건을 매도하고 나중에 처리하거나 임대놓는 과정에서 도움 필요하시면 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